그리스도인들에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점점 세속화되어 가면서도 자신이 세속화되어 가는 줄을 모르고 세상으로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문화라는 말 속에 속습니다. 문화, 다 이게 문화인데 이러면서 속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산다는 대세에 우리 성도들도 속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분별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할 때 은혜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출애굽기 10장 3절 말씀을 같이 보십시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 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자, 첫 번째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그랬습니다. 예, 하나님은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으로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인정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수없이 듣고 아는 말씀이지만 이 말씀이 매우 중요합니다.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을 보십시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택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모세를 보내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고 가서 말하라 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분입니다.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고 하나님은 처음부터 스스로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있는 다른 모든 신들이라고 하는 모든 신들은 다 사람들이 만든 신입니다. 사람들이 신격화하고 신성화해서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신들이지 하나님처럼 스스로 있는 신이 아니라는 거죠.
마태복음 12장 29절 말씀 보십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할렐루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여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하나님이시다. 세상의 어떤 신들과 비교할 수 없는 유일한 존재라는 거죠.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도 하나님이 주신 유일한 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른 신으로는 구원받을 수가 없고 예수 외에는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사도행전 4장 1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세상에는 종교가 많습니다. 종교가 많은데 세상의 사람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 세상의 종교가 다양한데 모든 종교가 추구하는 것은 복받고 평안해지고 그리고 천국이든 극락이든 좋은 데 가고 이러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종교의 목적은 다 같기 때문에 기독교도 여러 종교 중에 하나일 뿐이다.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 이러면서 종교다원주의라는 말을 합니다. 종교다원주의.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이 종교를 차별하지 말고 평화롭게 잘 지내기 위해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만들어서 서로를 지켜주자 그럽니다. 이 차별금지법은 기독교의 입을 막고 결국은 기독교를 무너뜨리려는 법입니다. 기독교도 다른 종교와 그냥 같은 종교일 뿐이다. 그러면서 기독교가 좀 특별하게 구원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종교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자기들은 비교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만들어내는 것이 이런 말이에요. 다른 종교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 주십니다. 이런 말을 목사가 하지 말라는 말이죠. 다른 사람들도 전도하면서 그런 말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는 다른 종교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구원자입니다. 예수님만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 믿어야 거듭나고 구원받습니다. 여러분 이단 사이비 이런 데 빠지지 마십시오 하는 이런 말을 못하게 하려고 그 말을 하면 차별금지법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고발하면 목사가 그렇게 설교했다 그러면 그건 다른 종교를 차별했다 해서 이 차별금지법으로 처벌을 받게 되고 벌금을 내고 또는 형을 살게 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분명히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하나님이 십계명에서 말씀하셨고 예수님도 유일한 주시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다른 종교와 같다라고 말하는 이런 말에 우리는 동의할 수가 없는 겁니다. 차별금지법을 지지해야 되는지 반대해야 되는지, 차별금지법을 만들려는 그런 사람이나 정치인들을 우리는 지지해야 되는지 반대해야 되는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레위기 20장 13절 말씀을 보십시다. 누구든지 여인과 동침하듯 남자와 동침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두 번째, 동성애는 가증한 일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성경에 기록하게 했습니다. 여인과 동침하듯이 남자와 동침하는 것이 동성애인데 이것을 하나님은 가증한 일이라고 하시고 그런 자는 반드시 죽이라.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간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소돔성은 음란과 동성애가 만연했던, 그래서 음란하고 동성애로 심히 타락한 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알리기 위해서 롯의 집을 찾아간 천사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롯의 집에 찾아온 낯선 천사들을 본 이 소돔 사람들은 노소를 막론하고 찾아와서 문을 두드리면서 오늘 내게 온 자들을 끄집어내라. 우리가 그들과 상관하겠다. 상관하겠다. 이 말은 동성애를 하겠다는 이런 얘기입니다. 동성애가 만연했던 소돔성은 하나님께서 불과 유황이 비오듯 쏟아지게 해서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동성애를 가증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이 음란하고 동성애에 빠진 소돔 고모라 성을 심판하신 겁니다. 로마서 1장 26절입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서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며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신약 시대에도 이렇게 동성애자들이 있었습니다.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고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서기를 버리고 음욕이 불일 듯하여서 남자와 남자와 더불어 성행위를 함으로 그 그릇된 행위에 대해서 상당한 보응을 받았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동성애는 에이즈 같은 무슨 질병도 발생시키고 정신적으로도 문제가 많고 스스로도 그 행위가 떳떳하지 않기 때문에 사회생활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그 행위를 가증하게 여기는 죄악이라는 겁니다. 동성애자는 법을 만들어서 인정해주고 보호해 줄 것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치료받도록 도와주어야 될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는 뭐라 그럽니까? 성소수자를 보호하고 동성애자들이 차별받지 않도록 동성애를 합법화하는 이 내용을 포함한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만들어서 동성애자들을 지켜줘야 된다, 보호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얘기를 뭐 하는 거예요? 이 법이 되면 동성애는 하나님이 가증스럽게 여기는 악입니다. 이건 안 됩니다. 이런 말을 하면 동성애자를 차별했다고 또 법을 어겼다고 말하는 거죠. 그게 성경에 있는 내용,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도록 막는 것이 차별금지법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안 하실까, 이걸 우리는 분별해야 되는 겁니다. 히브리서 13장 4절 말씀 보십시다. 모든 사람은 결혼을 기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결혼을 귀하게 여기고 간음하지 말라는 것이 세 번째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은 결혼을, 혼인을 귀하게 여기고 침상을 더럽히지 말라. 이 말은 간음하지 말라는 거죠. 그 이유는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결혼을 무너뜨리고 가정을 파탄나게 하는 것이 간음입니다. 마태복음 19장 5절입니다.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예수님은 결혼하여서 부부가 되면 둘이 아니고 한 몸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짝지어 준 걸 사람이 뭐 이것저것 핑계대고 맞네 안 맞네 하면서 나누지 말라는 겁니다. 간음한 배우자가 간음한 거 아니면 쉽게 그렇게 나누지 말라고 말합니다. 우리나라는 OECD 국가 중에 이혼율이 1위라고 하는 말 수도 없이 많이 들어봤죠. 예수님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아내로 하여금 간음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라 그럽니다. 출애굽기 20장 14절에도 간음하지 말라 십계명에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께서 이 십계명에다가 이 구절을 넣어서 새겨주신 것은 가정 파탄의 원인이 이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법이 대법원에서 헌법재판소에선가 그렇게 결정을 했어요. 법이 개인의 성적 자기 결정권을 제한하는 것은 위법이다 해가지고 간통죄를 폐지했습니다. 합법적인 부부가 아닌 사람들의 성행위는 간음입니다. 간통죄와 관계없이, 간통죄가 있을 때나 없을 때나 관계없이 사람들이 간음하고 음행하고 그러는 사람은 하지만 오늘날 날이 갈수록 성개방 풍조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초등학교에서 성교육을 한다고 하면서 정말 말하기도 어렵고 보여주기도 어려운 그런 그림을 보여주고 그런 내용을 가지고 성교육을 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학부모들이 반대하고 막 이런 문제들도 일어나고 있는데 그러면서 그 가운데 동성애가 나쁜 것이 아니다 하는 것도 가르친다는 거죠. 요즘 젊은이들은 결혼도 하지 않고 혼인신고도 하지 않고 동거하다가 안 맞는다고 헤어지고 또 다른 사람을 만나는 것을 자연스럽게 생각합니다. 전국 곳곳에 러브텔이라는 것이 성업 중에 있는데 이런 모든 것들이 정상인가? 우리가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바라볼 때 이런 것들을 대세라고 문화라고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지적하고 이게 잘못됐다고 말하면 뭐라 그럽니까? 꼰대라 그래요. 우리 목사님 꼰대네. 왜 이런 얘기만 오늘 하지? 뭐 속으로 그럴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지 하나님이 싫어하는 건지 우리는 분별하는 지식, 믿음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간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5절 말씀 보십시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네 번째는 상전에게 주께 하듯 하라 그럽니다. 종과 상전의 관계에서 종은 상전에게 주께 하듯 하라 그랬어요. 사람들은 평등을 말하지만 너나 나나 똑같은 관계가 될 수가 없는 거지요. 아버지와 아들, 너나 나나, 선생님과 제자, 너나 나나, 목사와 성도, 너나 나나, 사장과 직원, 너나 나나 똑같은 사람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이 세상은 어쩔 수 없이 주종 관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직원을 고용한 사장과 고용된 직원이 똑같을 수가 없잖아요. 인격적으로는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평등해야 되지만 위치적으로 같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고용된 사원은 사장을 대할 때 주께 하듯 하고 일을 할 때도 눈가림으로 하지 말고 진심으로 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종의 입장, 직원의 입장에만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 또 사장, 주인의 입장에서도 예수님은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8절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을 앎이라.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상전들에게, 사장, 주인에게도 너희 상전은 하늘에 계신다. 너희의 상전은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이시므로 너희 종들을 대할 때 위협하거나 비인격적으로 말하지 말고 그들도 주님께 대하듯이 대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장은 직원을 인격적으로 대해야 되고 또 직원은 사장의 인격을 존중하고 주께 대하듯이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사회는 어때요?
회사마다 큰 회사에는 노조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이 노조들의 생각은 기업주를 일단 악으로 생각해요. 악인처럼 생각하고 비방하고 공격의 대상으로 삼고 그래서 파업을 하거나 투쟁을 해서 회사가 위험한 이런 지경에 이르도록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그러면 우리가 성경적인 가치로 보면 이것이 옳은 건가? 하나님이 기뻐하는지 안 하는지 우리는 분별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로마서 13장 1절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자, 권세는 하나님이 주셨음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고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권세를 거스르는 것은 하나님을 거스르는 것이고 심판이 있기 때문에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까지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믿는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말씀을 인정하지 않는 이런 분들을 보면 이해할 수가 없어요. 내 마음에 들거나 안 들거나 내가 지지했거나 안 했거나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대통령 선거가 이제 곧 다가왔는데 지금까지도 이런 일이 반복되어 왔지만 이번에 누가 되든지 대통령이 당선되면 그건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그 사람을 세웠다는 걸 인정해야 돼요. 그리고 모든 정치인이나 모든 국민들은 그 지도력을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 나지 않음이 없다고 말씀했는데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이 세웠다는 걸 인정하지 않으면 반대하게 되고 투쟁하게 되고 이거는 하나님 말씀하고 맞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권세를 주셨음을 인정해야 됩니다. 국민들의 투표로 당선된 대통령을 심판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세웠는데 하나님 마음에 안 맞게 하니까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잘못된 길로 가니까 하나님이 사울왕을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잖아요.
국민들은 대통령을 인정하고 지도력에 따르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세우신 권세자를 마음에 안 든다고 인정하지 않고 비방하고 욕하고 어쨌든 끌어내리게 하고 방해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일까 하는 것을 우리 생각해 봐야 되고, 그리스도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기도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권세자들이 하나님 뜻에 맞게 나라를 잘 다스리도록 권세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잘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지도자가 선출되도록 기도해야 되고, 결정이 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인정하고 잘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진보와 보수로 나누어서 심하게 대립하고 있는데 대통령 선거가 이제 있으니까 더 극심하게 마음이 갈라지고 서로를 비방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보수 또 진보 의미를 좀 아시기 바랍니다. 자, 같이 읽어봅시다. 보수는 자유와 선택을 중요시하면서 전통적인 가치를 지키면서 점진적으로 발전하기를 원하는 것이 보수다. 진보는 모든 국민은 평등해야 한다는 평등을 중요시하면서 불평등을 없애기 위해 개혁을 주장하는 것이 진보다. 예, 우리가 뭐 누구는 진보네 누구는 보수네 이런 말을 하는데 보수의 의미가 뭐고 진보의 의미가 뭔지를 일단 알고 얘기했으면 좋겠고, 제가 볼 때는 보수도 좋은 점이 있고 진보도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자기 성향에 따라서 진보, 보수 이걸 갈라가지고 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진보, 보수, 정치적인 성향을 떠나서 우리는 누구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는 그런 어떤 그 정치 성향과 관계없이 그걸 초월하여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여기에 진보냐 보수냐 뭐 이걸 가지고 나눌 것이 아니고 또 혈연, 지연, 학연 이런 것 때문에 뭐 어느 쪽으로 뭐 이게 지지하고 반대하고 이럴 것이 아니라 우리가 봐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지 안 따르는지, 저 사람이 하나님의 뜻에 더 가까운지 뭔지 이런 것을 보고 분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많은 말씀이 있지만 5가지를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누가 어느 정당이 어느 집단이 성경적 가치를 지키고 기독교인들의 신앙을 지켜줄 수 있는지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첫째로 그걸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자신의 정치적인 성향보다도 더 중요한 성경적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기독교인으로서 분별할 수 있는 성경적 기준을 가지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성경적 가치를 훼손하는 인물이나 정당을 지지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성경 가치를 파괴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교회를 없애고 성경을 불태우고 기독교인들을 죽이고 탄압한 북한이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는 지금 너무나 분명하게 잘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기독교적인 법이 제정되는 것을 우리는 막아야 하기 때문에 먼저 우리가 분별하는 시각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선거 때는 표를 얻기 위해서 동성애 합법화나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잘 말하지 않습니다. 찬성한다 반대한다고도 잘 말하지 않지만 그동안에 누가 어느 정당이 어떤 주장을 해왔는지 우리는 따져보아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분별하라. 첫째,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두 번째, 동성애는 가증한 일이다. 결혼을 기이 여기고 간음하지 말라. 상전에게 주게 하듯 하라. 권세는 하나님이 주셨음을 인정하라. 이것이 성경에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음을 오늘 같이 찾아보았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